예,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 이십 년간 우리나라 출산율이 삼 퍼센트씩 하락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작년에는 십이 퍼센트 하락했고 금년 들어서 지금 십 퍼센트 떨어지고 있습니다. 칠십일 년도에 백이만 명이던 출생아 수가 작년에는 삼십오만 칠천칠백 명, 금년에는 삼십이만 명이 예상이 됩니다. 정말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, 이때를 놓치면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시기에 유지되거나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큰 폭으로 십이 퍼센트, 십 퍼센트씩, 어, 떨어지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입니다. 조금 길더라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, 어, 원래부터 태어난 애들 구십 년 동안 삼 퍼센트씩 감소한다 그럴 때, 삼 퍼센트씩 감소한다 그럴 때 구십 년 동안 태어난 애들이 한 명도 안 죽고 다 살아 있어도 천만 명밖에 안 됩니다. 우리나라 인구 지금 오천백만 명입니다. 현실로 다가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와 인구가 비슷, 인구가 비슷한 프랑스, 영국 지금 팔십이만 명, 팔십오만 명 낳고 있습니다. 현재 인구 비슷합니다. 우리나라 이제 삼십, 금년에 이만 명. 그러면 이십 년 후에 지금은 인구가 비슷한 영국, 프랑스는 팔십만 명이 활동하는데 우리나라 이십 대 청년 삼십만 명 활동해서, 어, 정말 경쟁을 할 수 있냐. 그리고 이십 년 후에 대학 갈 수 있는 자원이 반으로 줄어듭니다. 대학 입학생 수. 이십 년 후에 군대 들어가는 군 입대자 수 반으로 줄어듭니다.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. 그런데도 정부가 내놓은 이 대책을 보면 정말 국민들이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내년에 일자리 안정자금 삼, 삼조 원 그러는데 이 삼조 원이면 출생아 일 명당 천만 원씩 줄 수가 있습니다. 출산장려금 천만 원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시하는 그 대안은 다자녀 카드 만들자. 이자녀, 삼자녀 되면 식당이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항공료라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민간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. 민간 식당에서 애들 셋 데리고 같이 오면 우리 삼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. 가맹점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손해를 안 볼 수도 있습니다. 세 명씩 데리고 오면. 그리고 공공 분야에서부터 이거 획기적인 그 이 가점을 줘야 됩니다. 애를 낳으면 공공 분야부터 승진이라든지 어떤 그 이 근무 환경에 있어서 그런 획기적인, 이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지금 제가 말하는 카드 만든 거 민간 참여 유도하는 돈 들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 공공 분야부터 승진에 가점 준다든지 그 내부적인 혜택을 주는 거, 누가 더 승진하느냐 문제지. 근데 지금은 혁명적이고 정말 개혁적인 그런 그 대책이 필요한 때입니다.
일 인당 뭐 오만 원, 십만 원도 올려준다니까 냉소적인 반응 보이지 않습니까? 정말로 이 국가적인 가장 문-, 중요한 문제가 이 출산, 이 저출산 문제인데 일본은 지금 백만인데 이 백만을 지키려고 인구 장관을 만들었습니다. 장관직을. 우리나라 이 삼십만 이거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정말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. 정말 이에 대해서 정부의 정말 혁명적인 그런 대책을 촉구를 합니다. 이상입니다.
신보라 신보라 그러면 왜 웃어?
그 우리 최교일 의원님이 특별히 출산율.